미생물, 저는 미생물을 연구를 했고요. 한 30년 정도 미생물을 연구하고 있고 지금도 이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 제 강의는요, 여러분들 뭐 이거 교재 안 보셔도 됩니다. 교재 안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 강의 중간중간에 뭐 궁금하다거나 내가 알고 있는 거하고 다르다 이런 것들 얘기하시면 됩니다. 비료를 하시니까 한번 제가 처음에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비료학 공부하러 오셨습니까? 여러분들 농사하시게 되면은 그 3대 비료의 3대 요소 아시죠? 뭡니까?
질소, 인산, 가리.
NPK죠. 비료의 3대 요소 하면 여러분들 맨날 NPK 따지시죠? 근데 식물이 어쨌든 작물을 재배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작물을 재배하면 NPK보다 더 많이 필요한 게 있습니다. NPK보다? 미량요소는 말 그대로 미량, 조그만 거 필요한 거잖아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미생물이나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은 제일 많이 필요한 성분이 뭔지 아세요? 탄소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수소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산소입니다. 네 번째가 질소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P고, 그 다음에 칼륨이고, 그 다음에 황이고, 그 다음에 칼슘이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이고, 철입니다. 이렇게. 몇 가지입니까? 1, 2, 3, 4, 5, 6, 7, 8, 9, 10, 10가지죠? 그래서 이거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가 가장 많이 필요한 10대 원소라고 합니다. 사람도 똑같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C, 여기 영어로 썼는데 C가 뭔지 아시죠? C는 탄소입니다. H는 뭡니까? 수소입니다. Hydrogen. O는 산소입니다. O2 이렇게. N이 질소. 그리고 인, 예, 칼륨. S는 sulfur, 황. 예, 칼슘. 그렇죠. 이건 마그네슘. 맞습니다. Ferrous 해가지고 얘는 철입니다. 이렇게. 자, 사람을 예를 들어볼게요. 사람. 사람은 어쨌든 식물이든 사람이든 뭐가 제일 많이 필요하다고? 탄소가 제일 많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럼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뭘 먹습니까? 완전 밥 먹죠. 밥. 밥이 주식이잖아요. 밥이든 고구마든 옥수수든 밀가루든 우리가 그걸 주식으로 먹지 않습니까? 사람은. 그걸 우리가 뭐라 합니까? 탄수화물 그러죠. 탄수화물이 뭡니까? 여기는 탄소하고 여기는 수소하고 합쳐진 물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탄수화물이라는 거죠. 그럼 밥을 먹으면서 뭐가 해결이 되는 겁니까? 이게 해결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산소가 필요하니까 숨을 들이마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 이제 됐죠. 그 다음에 질소가 필요하니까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질소가 필요하니까 단백질을 먹습니다. 고기를 먹습니다. 콩을 먹든지 고기를 먹습니다. 오늘 요거 제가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왜? 오늘 제 강의가 끝나면요, 이제 여러분들이 탄수화물은 어떻게 생긴 거구나, 단백질은 어떻게 생긴 거구나, 아, 내가 왜 질소를 처음에 쳐주는 거구나, 이걸 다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인을 먹기 위해서 뭐 먹습니까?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야채나 이런 걸 막 이제 씹어 먹잖아요. 그럼 인은 어디 있냐? 이건 DNA라고 여러분 들어보시죠? DNA, 핵산이라고. 고기를 먹든 식물을 먹든 간에 그 세포 안에는 그 DNA가 다 들어있잖아요. 그 DNA의 뼈다구 그 백본이 그 뭐냐면 그게 바로 인입니다. 인. 그러니까 모든 걸 씹어 먹을 때마다 인은 그냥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칼륨은 뭡니까? 칼륨은 여러분들 상추면 상추, 뭐 배추면 배추, 얘네들 그 식물 세포 있잖아. 식물 세포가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잖아요. 네모나게 그걸 유지해주게 하는 성분이 칼륨입니다. 그러니까 세포 안에는 칼륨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꼭꼭 씹어서 세포를 터트려야 돼. 터트려야지만 그 안에 칼륨이 용출이 돼서 나에게 흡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칼륨이 됐죠. 이거는 DNA 성분이고, DNA 성분이니까 되고, 칼륨은 이거 세포 내에 아주 무수히 많이 들어있고, 황은 어디 있어요? 황은. 황. 여러분들 이제까지 황 영양제 드셨어요? 요즘에 그 황 뭐 많이 뿌리잖아요, 여러분들. 균제 때문에. 그럼 황은 어디서 먹습니까, 여러분들은? 마늘, 양파, 생강 이런 거 있죠. 그 냄새 그 나는 거. 그런 거에 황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황은 따로 안 먹어도 되는 게 우리 고기 먹을 때죠. 고기. 고기 먹을 때 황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마그네슘 영양제, 뭐 철분 영양제, 칼슘 영양제는 먹어도 이제까지 우리들이 뭐 황 영양제를 따로 먹진 않았잖아요. 왜냐면 황은 어쨌든 마늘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먹잖아. 그러니까 마늘을 먹든지 고기를 먹든지 콩을 먹든지 할 때 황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따로 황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게 많이 들어오니까. 칼슘. 칼슘은 뭐 이제 저기 멸치 뭐 막 씹어 먹잖아요. 생선. 마그네슘은 어디 있습니까? 마그네슘. 여러분 녹색 채소 먹죠. 녹색 채소. 녹색 채소에 그 엽록소라고 들어보셨죠? 모든 그 녹색을 띠고 있는 채소들에는 그 안에는 엽록소라고 하는 색소가 있는데 엽록소마다 마그네슘 하나씩 다 박혀 있습니다. 그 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녹색 채소를 씹어 먹을 때마다 마그네슘이 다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그네슘도 걱정 없는 거죠. 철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쇠젓가락으로 먹죠? 쇠젓가락. 쇠젓가락 먹으면 철이 들어옵니다. 아, 뻥입니다, 이건. <laughs> 뭐요? 우리가 그렇다고 뭐 빈혈 걸렸다고 쇠 핥아 먹으면 빈혈 없어지고 그거 아닙니다. 철은 어디 있냐면 미역. 미역에 제일 많습니다. 미역에. 그 해조류, 기름이라든지 이런 데. 어쨌든 미역이 제일 많습니다. 이렇게.
이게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미량이라고 하는 미량. 미량은 뭐냐면 이제 여기 없는 구리, 아연, 망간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얘네들은 이제 10대 원소, 10가지 많이 필요한 원소고, 그 이외에 붕소라든지 아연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미량으로, 얘네들이 한 10배가 필요하면 걔들이 1밖에 안 필요한 애들, 걔네들이 이제 미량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나머지는. 그럼 사람은 우리가 이렇게 알아봤는데, 그럼 식물은 어떨까요? 아까 선생님 비료의 3대 요소가 뭐라 그랬죠? NPK? NPK 몇 번째입니까?
네 번째.
여기 있죠? 여기부터죠? NPK 여기서 따졌죠? NPK. 그럼 얘 뭡니까? CHO 어디 갔습니까? CHO를 여러분들이
공기 중에서.
식물도 당연히 제가 그랬죠. 식물도 CHO가 가장 많이 필요하고 네 번째가 N이라고. 그러면은 비료의 3대 요소가 뭐가 돼야 됩니까? CHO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NPK를 따집니까? CHO 어떻게 하려고?
자연에 다 있죠.
자체 해결되니까.
이래가지고 나온 농법이 뭐냐면 탄소농법입니다. 탄소농법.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는 과학적으로 밝혀진 거거든요. 10대 원소는 식물체도 많이 필요한데 왜 CHO를 안 주고 왜 NPK부터 따지느냐, 이거 합리적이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탄소를 넣어주자 이겁니다. 농작물 할 때도 탄소를 넣어주자, 탄수화물을 공급을 하자 이런 뜻입니다. 이래가지고 탄소농법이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와가지고 이만한 포대를 해가지고 뭐 7만 원씩 팝니다. 7만 원씩 탄소를 공급해 주는 겁니다. 맞습니다. 과학적으로. 7만 원씩 파는데 저는 여러분한테 3만 원씩 팔아요. 오늘 몇 포 안 갖고 왔어. 사실 거예요?
안 사요.
카드 돼. 산다고 그래. 그냥 산다고 그래. 산다. <laughs> 근데 이거 개뻥인데요. 이거 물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뻥입니다. 이거. 식물은요, 사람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여기 이 동네에 살다가 여기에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으면 여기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굶어 죽습니까? 다른 데 가서 또 먹을 걸 찾아 움직일 수 있죠. 근데 식물은 뿌리를 한번 박아버리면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CHO를 얘네들은 외부에 의존하면 안 돼. 외부에 의존하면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몰라. 그래가지고 CHO를 지가 만들어버려요. 모든 식물이요. 모든 식물이 해만 뜨면은 식물이 뭐 합니까?
세 글자로. 광합성을 한다 그러죠. 식물이 광합성 왜 하는지 아세요? 식물이? 뭐 어떤 분은 먹고 살기 위해서 한다고 그래요. 식물이 광합성을 합니다. 광합성을 하게 되면 모든 식물의 엽록소에서 햇빛하고 물하고 이산화탄소 이 세 개만 있으면 만들어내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비료학과니까. 광합성을 해서 만들어내는 물질이 뭡니까?
탄수화물.
탄수화물도 맞긴 맞는데 더 구체적으로 세 글자야. 포도당 맞았어요. 포도당 누가 가르쳐줘? 포도당. 대단하다. 역시. 역시 그때 배운 게 아직도 안 까먹으신 거예요? <laughs> 포도당을 만듭니다. 여러분들 가끔씩 뭐 이런 뉴스나 신문에 보면 이렇게 육각형으로 된 거 이렇게 이런 거 보이시죠? 이게 포도당 구조입니다. 근데 포도당 구조를 화학 구조로 화학식을 쓰면 C6H12O6 이렇게 써 있습니다. 탄소가 6개, 수소가 몇 개? 12개, 산소가 몇 개? 6개. 이게 포도당입니다. C6H12O6. 이게 포도당입니다. 이거를 식물은 어떻게 만든다고? 해만 떴다 하면 지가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면 CHO 여기서 다 만들었잖아. 그러면 CHO 지가 만들어버렸잖아. 그러면 식물은 CHO가 필요 없죠? 그죠? 그럼 그 다음부터 필요한 게 뭡니까? NPK. 그래서 비료의 3대 요소가 NPK가 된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네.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광합성의 원리가 CHO다. 아니, 광합성의 원리는 뭘 만드는 거다? 탄수화물을 만드는 거다. 그러면은 이거 이게 광합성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광합성. 광합성을 식물들이 하는데요. 광합성이 필요한 성분이 뭐라 그랬습니까? 네. 물과 이산화탄소하고 햇빛만 있으면, 그죠? 햇빛만 있으면 뭘 만들습니까, 얘네들이? 포도당하고 이산화탄소를 만들죠, 얘들이. 아니죠. 산소를 만들죠, 산소. 산소. 이게 광합성입니다. 이렇게. 그럼 식물이, 사람은 광합성을 못합니다. 광합성을 못하니까 외부에서 포도당이 들어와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밥을 씹어 먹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 귀중한 포도당을 식물은 지가 만드는데 이 포도당을 만드는 원료가 뭡니까? 물과 이산화탄소하고 햇빛이죠. 자, 물 어디서 갖고 옵니까?
식물이 뿌리에서 흡수해버리죠. 그럼 뿌리에 하는 역할이 뭐다? 뿌리는 뭐만 빨아먹으면 됩니까? 뿌리는 물만 빨아올리면 되는 겁니다. 물만 빨아올리면 되는 겁니다. 이산화탄소는 어디 있습니까? 우리 포유류, 사람이나 동물이나 공기를, 산소를 들이마시고 내뱉는 게 뭡니까? 다 이산화탄소죠. 그러니까 그냥 공기 중에 많이 있죠. 이산화탄소. 햇빛. 햇빛이 뭐 해만 쬐때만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식물의 입장에서는 다 공짜죠. 자연 공짜, 공짜, 공짜죠. 공짜, 물도 공짜, 이산화탄소도 공짜, 햇빛도 공짜. 이것들을 만들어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광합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식물의 생존입니다. 근데 식물의 생존뿐만 아니라 이것 때문에 지구 생태계가 돌아갑니다. 지금 어쨌든 식물이 포도당을 만들어내고 그걸 또 포유류가 따먹고 포유류가 또 증식을 하고 포유류가 죽고 또 죽으면 또 식물이 빨아먹고 이 순환이 되는데, 이 순환이 되는 과정에서 에너지, 빛 에너지는 어디서 옵니까? 햇빛에서 오는 겁니다. 태양에서. 태양에서 오는 건데 포도당을 만들어내는데, 그러면 식물이 이렇게 뿌리가, 토양이 있고 식물 뿌리가 있습니다. 뿌리가. 그럼 뿌리는 뭐만 빨아들이면 된다고요? 물만 빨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러시죠. 야, 물만 빨아주면 어떻게 작물이 자라냐? 비료도 줘야지, 양분도 줘야지, 유기물도 줘야지. 그죠? 그건 우리 생각이고. 식물은 식물의 입장에서는 물만 줘도 자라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깊은 산 속에 이렇게 가보시면은 1000m짜리 높은 산에 가면은 그 산에도 보면은 막 도토리도 나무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깊은 산에 누가 가서 비료 주고 농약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깊은 산 속에 있는 나무들 도토리 열립니까? 안 열립니까? 여러분들 깊은 산에 가면 밤나무 보이시잖아. 밤나무 열매 거기 밤 열매 열립니까? 안 열립니까? 열리죠. 거기 비료 줍니까? 안 줍니까? 비료 안 주는데도 열리죠. 그거 왜 열립니까? 그게? 식물은 뭘 할 수 있으니까? 광합성을 하니까. 근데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밤이 열리더라도 이제 크게 열려야 될 거 아니야. 많이 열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뭘 들어가는 겁니까? 비료를 집어넣는 겁니다. 근데 식물의 입장에서 볼 때는 외부에서 비료가 안 들어가도 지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얘네들이 돈을 벌려고 하니까 비료를 넣어주는 거지, 식물의 입장에서는 비료 전혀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럼 식물의 입장에서 뭐만 빨아들이면 된다? 물만 빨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식물은 그러면 비료를 먹더라도 물에 녹는 것만 빨아먹습니다. 식물은.
여기 화학비료 아시죠? 화학비료. 이런 비료학과니까 여기. 화학비료, 요소비료라든지 뭐 인산비료 여러 가지 비료 나오죠. 그 모든 비료들 물에 녹습니까? 안 녹습니까? 녹죠. 그럼 예를 들어서 요소라고 하는 비료가 여기 물에 녹아있다. 녹아있다. 식물은 요소 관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식물의 입장에서 식물은 요소 관심 없습니다. 인산가리 관심 없습니다. 식물은 오로지 뭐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물만 빨아올리면 자기는 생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 물을 빨아올렸습니다. 얘는 광합성에 필요한 물을. 근데 물에 뭐가 녹아 있습니까? 요소가 녹아 있잖아. 그러니까 요소가 덩달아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식물은 물에 녹는 것만 빨아먹는다 이런 뜻입니다. 식물은 물에 녹아야지만 흡수가 된다 이거죠. 이래가지고 비료를 만들더라도 비료 중에서도 속효성 비료가 있고 완효성 비료, 완만하게 효과가 나오는 비료가 있고 빠르게 효과가 나오는 비료가 있습니다. 그럼 그 차이는 뭡니까? 물에 녹는 속도입니다. 물에 들어갔을 때 빨리 녹았다는 건 뭡니까? 빨리 들어갔다는 거죠. 완만하게 녹았다는 건 뭡니까? 천천히 들어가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효성 비료, 완효성 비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비료 성분을 뭐랑 막 진흙 있죠, 진흙. 진흙 덩어리랑 이렇게 뭉쳐놔 버려요. 이만큼. 진흙이랑. 진흙 사이사이에 이 비료 알갱이가 녹아 있어요. 그럼 땅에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떨어지고 진흙이 조금 조금씩 이게 진흙이 조금 조금씩 부서지면서 비료 덩어리가 이렇게 용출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완효성 비료라고 이제 그렇게 만듭니다. 실제로 비료를 만들 때도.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식물이 왜 물에 녹는 것만 빨아먹는지 이제 아시겠죠? 그죠?